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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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아, 그럼 여러분, 그럼 제가 그거를 따서 또 언젠가 한번 오겠습니다.
어? 쌍, 쌍베님 철권 하실래요?
예? 뭐라고요?
철권 하실래요?
지금요?
응.
지금 어떻게 합니까?
된, 된다며.
예?
응? 아, 시간 남으신 거 아니었어요?
아, 근데 지금 철권 서버가 될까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네.
아니, 철권 가시죠, 그러면 바로 지금.
네?
철권 가시죠.
진짜?
갑시다.
아니, 그러면은 나머지 사람들은 뭐가 돼? 님, 님 때문에 갔는데.
아니, 니 때문에 갔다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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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때문에, 저 때문에 갔습니까?
아니, 그 쌍베님이 휴방 못 하셨다고 하셔서.
갑시다.
아, 지, 진짜요?
철권 갑시다. 갑시다.
어, 예.
뭐 시청자분들이 원하신다면 이걸 또 하겠지만 이래 또 시작하기에 앞서 또 이래 또 좀 상차림비가 조금 있어야지. 이래.
상, 상차림비?
아, 자, 아, 아, 아니다. 아, 예, 농담, 이런 농담입니다, 농담.
아, 십선은 안 돼.
아, 아,
퇴근하신 분 억지로 붙잡고 한 건데.
아, 그러니까 일단 뭐 보고 보고 한번 해봅시다. 예, 보, 보고.
네, 네.
예, 예.
어차피 저 오랫동안 안 해서 기억이 안 나요.
십 선 고? 십 선 갈래요? 나중에 십 선 하실래요?
아니요.
왜요? 왜 십 선 안 하십니까?
저 십 퍼센트만. <laughs>
아, 십 선 합시다. 저, 저 집에 가는 사람이에요. 나 집에 가는 사람인데 나중에 십 선 잡으시죠.
아, 예, 예, 십 선, 십 선. 예, 십 선, 십 선. 야, 그래, 대박이시긴 하네. 진짜 철권 보시고 싶어 하신 분들 많으신가 보다. 아, 말씀드리길 잘했네.
자기가 조종이 가능한 것 마냥.
오, 오잉? 아, 아. 오! 아!
아,
와다!
이거 지면 성민이 진짜 울어요.
으악! 아이고, 이런. 이런. 아이고, 아이고.
아, 이런. 아유.
쌍베 지금 팔십구 vs 구십일 스타 승리수당보다 더 커서 다 봐주셨어요.
와우! 와우! 오십육만 원 하늘로 와!
제발 이겨주세요.
빠!
나은성.
어차피 십 선이라서 이제 겨우 일 선.
예, 예, 예. 오만, 오만 육천 원.
우리도 재수 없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돈 없지만 만원이라도 보탤 테.
아, 저 이거 좀 끝, 끝나면 저 세수 좀 하고 올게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개 십사는 나니 그걸로 조져줘.
세, 세수하고 오십시오.
세, 세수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기는 솔직히 나성님이 택가시라 가지고 그냥 먹는 돈입니다, 여러분. 그냥, 그냥 주시는 거예요.
아이, 대, 대가는 그 오프라인 대가시죠.
저, 아니, 저기 진짜 당연한 정배.
컴퓨터.
이게 롤로 치자면 어느 정도냐면 저기 다이아 저 한 실버 정도.
아이, 대가, 저 오프라인 대가시지. 저, 아이, 또 그러시면. 저는 철권 한 세 달 쉬었어요. 세 달 정도.
어차피, 어차피 택가십니다.
어, 뭐야! 에이, 말렸다. 말렸다, 말렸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 막았는데. 어, 까비.
바로 가시죠.
확인. 어, 나락, 어, 나락을 못 막겠다. 이거 어떻게 막냐, 저걸. 나이스.
내일 성기응.
아, 근데 힘들어, 힘들어. 그동안 안 했던 게 오롯이 드러나고 있어, 지금. 아, 봐준 게 아니에요. <laughs> 봐주긴 뭘 봐줘요. 애초에 동실력인데 동단이고. 돈 걸려 있는데 봐주는 거 없어. 어.
쌍베는 알지?
나의, 나의 모든 그 지성을 철권했습니다.
에, 미안합니다. 너무 이기고 싶어. 아이고.
천, 천천히 하는 거죠. 아직 뭐 여덟 판 아홉 판 많이 남았는데 장기 레이스입니다. 누가 더 집중력이 창이 나느냐.
음.
오케이, 사 대 이.
사대.
좋았어. 세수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아, 이게 맞네. <laughs>
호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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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뿅, 뿅, 뿅. 트레이너가 좋은 카드로 키워줄게. 좀만 기다려. 리스즈카, 우루시, 아야노 탁건.
선생님 세트에 이어서 이제 한숨 자고 오겠습니다.
좀만 기다려.
옆집 트레이너 당근 나눔 좀 합시다.
오카이 테이요. 기다려. 내가 오성 만들어줄게. 아, 샀다 씨발. 今日の勝利の女神は私だけにそうする。虹の彼方へ行こう。風の来て大地けて君の中に光たます。ドキドキドキドキドキドキドキドキ。俺の相葉がズキュンドキュン走り出しパキュンブキュンかけてゆくよ。そんなですは初めてさん、に、いち、ファイト。
뿅 뿅 내가 나지. 박경부 뿅 발스키라요. 쌍베님 세수 한번.
아 근데 조금은 나, 저한테 나눠주시겠죠.
어.
시간 하자고 하시는 좀 나눠주시지 않겠습니까?
이제 누가 꽂히지?
십만 원도 이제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어, 예.
예, 아직 모릅니다.
왜 죽는다 죽어. 오! 야!
오케이, good.
어.
어, 어, 주풍 날카로워. 아이고.
이걸 일부러 져주시면 진짜 챙겨주셔야지 저를.
아니 진짜 아니에요. 저 일부러 저 긴장해가지고 막 기술 이상하게 나가서. 아니 진짜 진짜. 아 그 저 상금 타셨잖아요.
예.
생각해보니까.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팔구구일 상금 다 쓸어갔잖아.
에는 비에이디씨알도 있다.
아하. 까비 까비. 음, 음, 음. 까비. 아, nice.
이쯤 되면 쌍베님처럼 세수쇼 한번 해서 연기 고치죠 네이슨님.
Nice, nice. 구 대 칠이라고? 잠깐만. 훅?
완전히 옷각을 맞추거나 하지는 않겠지만 하나는 확실함.
까비.
나성이 최악의 세대 중 최악의 악질임.
고맙습니다.
아비. 그래도 나름 재밌었습니다.
미션 성공.
고맙습니다.
마지막 삼 선 한번 더 하실래요?
아, 삼선요?
네.
알겠습니다.
좆됐다. 나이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세수 좀 하고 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왜, 왜, 레디.
한 판 더 남은 거 아니에요?
에?
한 판 더 남은 거 아니에요?
삼 대 이잖아. 이기셨어요.
이 대 이 아니에요?
삼 대 이, 삼 대 이.
어.
경민하고 뜨거운 몸의 대화가 끝나고 시옷 시옷 들어간 쌍베.
고생 많으셨습니다. 완전 개빡 집중하셨나봐.